이게 어떤 차량입니까?
네, 교량 다리 교각 점검하는 차입니다.
교량 점검차요?
예, 예.
이건 무슨 버튼이에요?
이거는 이제 컨트롤 박스라 해가지고 이제 전원 이제 시작하는 거죠.
네. 네네네. 아, 일반인들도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전원 올리고, 이건 뭐예요?
이건 이제 센서라 해가지고 부위가 안 맞으면은 작동이 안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네.
이게.
아, 제가 찾으면은 전원을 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리면 되죠.
네. 그렇죠. 전원을 켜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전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outrigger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다른 건 딱히 만들 건
이거 보시면 이제 상부, 하부가 나왔는데 하부가 outrigger.
네. 지금 해주고
예, 예.
이걸 내린 다음에 균형을 잡으시는 거죠.
그렇죠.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측정치를 정해놨거든요. 이 정도는 올려줘야 된다.
여기.
이걸 이제 하부 세팅이라고 하는데, 하부 세팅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레버를 이제 상부로 돌려가지고,
네. 아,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
네.
하부 세팅은 그럼 outrigger 작업을 위해서 고정시키려고 이제 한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지금 상부 작업 하시는 거죠?
예.
그럼 이 리모컨으로 다 조작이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이것도 그 초보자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건 좀, 예, 교육은 어느 정도 받은 상태에서 해야 되죠.
아, 그건 또 아니에요? 숙련 기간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대략 어느 정도?
글쎄요, 그러니까 리모컨 조작 같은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안전상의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 내려오는 이유와 이거 용도,
자, 예, 그렇죠. 작업자가 이제 여기를 타서
보통 몇 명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2명.
2명까지 올라가서 이제 교량 아래에서 작업을 이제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무게는 300kg.
여기가 이제 다리겠네요? 이쪽이? 이쪽이 이제 다리 난간?
그렇죠. 이게 다리 제일 우측이죠.
네, 네, 맞습니다.
우측에서 내려가지고 얘가 이제 이 안쪽으로 돌아가겠죠.
네. 그럼 이제 내리는 거는 여기는 이제 땅이 있으니까 내릴 순 없고, 원래는 보통 이렇게 내린 다음에 요 하단부에서 이제
그렇죠. 보통 이쪽에 이제 교량 끝이라고 보는 거죠.
예.
그러면
난간.
그렇죠.
네. 봐주시면 여기는 이제 땅이 있으니까 내리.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리가 있으면
그렇죠.
아, 맞다, 맞다.
다리를 밟고 올라가는 거니까 300kg 하중을 받아줘요.
아,
다리가 있으면 이렇게 이제 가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상 다리 옆에, 예, 다리가 옆에 있는 거고, 이제 아래 내려가서 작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요.
다리 밑에. 네네, 밑에라고 보시면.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구조가 1단, 2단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제원 같은 경우 한 이 정도, 보통 이 정도로 이제 300km 정도,
하중을.
아,
네, 하중을 친다고, 저 끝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무게가 많이 쏠리기 때문에, 예, 보통 한 여기는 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예, 최대 150kg.
네. 네네네. 아, 나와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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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은 250.
예, 예.
네네네. 아, 두 명까지가 보통 그 이상 넘어가면은 안 되고, 안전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4차선 있는 범위까지 얘가 교량으로 간다는 거죠.
네. 네, 여기서 막 이게 지금 두 명까지 보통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여기 자체적으로 제다코리아에서 연구 개발을 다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재질? 이런 것도 다 고려해서.
그렇죠. 이거는 이제 설계 쪽에서 하중이랑 강도랑 그거 다 계산해서 만든 거죠.
네. 네. 여기 지금 김제에 있는 제다코리아 본사잖아요.
네.
여기서 다 연구개발 제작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죠.
아까 올린 다음에 턴테이블 돌리고 이렇게까지 다 펼치는 과정부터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작업을 들어가는데, 작업은 보통 몇 시간 정도예요?
현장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보통 점검이 있고 이제 시공 그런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그거는 공사 <laughs> 설계를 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네네네. 네. 그럼 교량점검차 같은 경우도
네.
고객분들이 옵션에 따라 좀 다른가요?
그렇죠. 특별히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직선형이 있고 보시면 이 차처럼 굴절식으로 해가지고 변형이 있죠.
아, 이것도 교량점검차예요?
그렇죠.
아, 사실상 이런 차량이 없으면 작업이 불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계적으로 아마 이거 만든 데가 제가 알기로는 물론 유럽 쪽에서 먼저 만들었겠지만 <laughs> 우리나라 시장에 맞게끔 또 재설계해가지고 만든 거죠.
네. 네. <laughs> 네. 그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업에서 보통 기관 이런 데서 구매를 하시겠네요?
그렇죠. 기관이라든가,
그 고객이 어느 분이신가 해서.
예, 그 시공사가 또 따로 있지 않습니까?
네.
보통 이런 식 같은 거는 저기 전라도 이렇게 표시가 된 거는 이런 거는 시 자체에서, 네, 시 자체에서 운영하는 차고.
아, 여기요?